결제가 완료되었으니 카드를 빼주세요.
일단 반숙 계란도 맛있겠고 과일이 괜찮게 나오네요. 저는 허쉬 쿠키로 하겠습니다.
두 개나
잠깐만요.
카스테라를 한번 우유랑 같이 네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우유랑 같이. 자, 이게 키오스크점에 있는 셀프 계산대인데요.
상품의 바코드를 읽어주세요.
시작을 누르면 이제 이렇게 바코드를 찍으면 오, 가격이 찍힙니다. 오, 이렇게 해서 <clears throat> 결제
할인, 적립을 선택하거나 결제를 원하시면 결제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. 결제 수단을 선택해주세요.
이렇게 하고 <clears throat> 카드를 쏙 넣어주시면
결제가 완료되었으니 카드를 빼주세요.
이게 결제가 완료됐습니다. 간편하기는 되게 간편하네요.
셀프 계산대입니다.
얘가 직원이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